Oh, I'm going for fearsome here, but I just don't feel it. I think I'm just coming off as annoying.
<laughs> 안녕하세요, 두만두예요.
김민희, 이리 와, 들어와. 민희 들어와. 이리 와. 이리 와. 뭐해? 민희. 간식? 진짜 걸려.
이미 야심한 시간이지만 제 배고픔은 시간을 안 따지더군요. 진짜 참으려고 노력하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결국 냉장고 문을 열고 말았습니다. 이왕 먹는 김에 식사일기도 찍어보려고요. 뭘 먹을까 하다가 역시 자극적인 음식에 끌려서 햄이 잔뜩 들어간 김치볶음밥을 해먹으려고요. 김치는 볼에 넣어 가위로 잘게 조각 내주시고 햄도 잘게 잘라 준비해줬어요. 식사일기 촬영이니까 버터도 꺼내줬습니다. 근데 팬에 버터까지 올렸는데 가스불이 안 되는 거예요. 요새 비가 엄청 와서 습도가 정말 장난 아닌데 아무래도 그것 때문에 점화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살면서 처음 겪는 일이라 조금 당황했지만 급하게 가스버너 하나 꺼내서 스팸을 구워줬어요. 버터에 햄이 노릇노릇하게 익으면 이제 김치를 볶아줄게요. 김치를 넣고 그 다음 설탕도 함께 넣어주셔야 해요. 저희 집 김치는 꽤 자극적인 편이라 간은 따로 안 했는데 취향에 따라 소금이나 굴소스로 간을 더해주셔도 좋아요. 저는 평생 어머니께 콩밥이 싫다고 어필했지만 저희 어머니는 한 번도 제 부탁을 들어주시지 않았어요. 보시기에 불편하셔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김치의 수분이 많이 날아가면 밥이랑 버터를 추가한 뒤 밥알이 꼬들꼬들해질 때까지 볶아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부어 잘 섞어줍니다. 이제 진짜 중요한 작업이 남았어요. 볶음밥을 딱 반만 접시에 담고 체다 치즈를 올려주셔야 해요. 그리고 나머지 볶음밥을 체다 치즈 위로 덮어줍니다. 치즈를 안에 숨기기 때문에 비주얼은 뽐낼 수 없지만 김치볶음밥 안에서 잔열로 익은 치즈가 진짜 맛있거든요.
여보세요? 응, 엄마, 가스가 안 됐어? 아침에도? 아, 이게 습해서 그런가? 아니, 어제 오빠 라면 끓여 먹을 때도 막 계속 안 되더니 지금 촬영하려고 촬영하는데 아예 안 돼. 새고 다 안 되네. 어. 아,
뭐 어쨌든 김치볶음밥은 잘 완성됐으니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정말 정말 맛있었어요. 짜증이 확 풀리더군요.
근데 김치 이 이파리 부분보다 줄기 부분을 더 좋아해요. 근데 제가 줄기를 다 먹어서 그런지 이파리 부분이 없어서 이파리로 하니까 식감도 없고 좀 별로예요. 그리고 특히 전 이 콩이 너무 싫어요. 너무 맛있다.
이 김치볶음밥 레시피는 유튜브로도 올렸었는데 제가 볶음밥을 중학생 때부터 해먹기 시작했거든요. 그때부터 어떻게 하면 더 맛있는 김치볶음밥을 만들 수 있을까 고민 고민하면서 완성한 게 바로 이 김치볶음밥이에요. 뭐 별게 있는 건 아니고 버터랑 참기름을 함께 써서 만드는 게 포인트인데 김치볶음밥을 먹으면 먼저 참기름 향이 딱 느껴지고 뒤로 갈수록 은은하게 버터의 맛이 퍼져서 저는 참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치즈 중에 체다 치즈는 엄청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김치볶음밥에는 진짜 궁합이 좋아서 꼭 체다로 넣어줍니다. 근데 뭐니 뭐니 해도 김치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저희 어머니가 담그신 김치가 진짜 맛있어서 뭐 어떻게 만들어도 김치볶음밥은 늘 맛있어요.
지금까지 음식 배달은 여기저기 이 집 저 집.
밤늦게 만들어 먹는 음식으로는 적합하지 않은 것 같지만 완전 만족하면서 맛있게 다 먹었습니다.
승무원이 아미임을 알아채고 평생 잊지 못할 기억을 선물해 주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왠지 자부심이 있는 레시피라
이 회를 접한 팬들은 우리며 재미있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민의 사려 깊고 감동적인 스토리 오늘 함께 보시죠.
여러분도 따라해보신다면 개인적으로 뿌듯할 것 같아요.
작년 1월 중국 소셜 해외 스케줄을 소화할 때 그녀의 항공사를 자주 이용하기 때문에 항상 함께 비행하기만을 바랬다는 지인들 사이에서도.
완벽한 야식이었습니다. 김치볶음밥 식사 끝! 저는 방금 이 박스에서 요 렉스를 꺼냈고요. 렉스 특유의 이 멍청한 표정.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면
Oh, I'm so glad you're not a dinosaur!
<laughs> 아, 너무 귀엽다.
I am the dominant predator!
미니가 이 렉스의 반응을 엄청 해가지고 한번 찍어보려고요.
Ah! Were you scared? Tell me honestly.
<laughs> 무서워, 미니? 미니야, 얘 여기 머리도 돌아간다? 다다 다다.
Great, now I have guilt! Oh, I'm going for fearsome here, but I just don't feel it. I think I'm just coming off as annoying.
<laughs> 미니야, 무서워? 아니야, 이 공룡 친구 봐봐. 공룡 친구 봐봐. 이거 무서워, 이거 무서워. <laughs> 미니야, 렉스. 렉스 귀여운 애야. 얘 멍청한 애야, 너같이. 그치, 그치. 친구, 친구. 미니 렉스 친구. 또 도망가? 무서워? 렉스 무서워? 오, 째려보는데. 째려보는데. 이거 봐, 미니야, 착한 친구야. 봐봐. 얘 다리 짧은 거 봐봐.
Well, yeah, no, I don't like confrontations.
<laughs> 아이고, 이렇게 무서워. 겁이 많아가지고 어떻게 살아가. 응? 에이그, 겁쟁이, 겁쟁이.
Ah!
봐봐, 이거 봐봐. 얘 착한 애야.
Were you scared? Tell me honestly.
<laughs> 저렇게 무서울까? 오구, 무서웠죠. 무서웠죠. 괜찮아, 이거 착한 친구. 여기 봐봐. 냄새 맡아봐, 미니야. 냄새 맡아봐봐.
봐봐라. 이거 봐봐라. 얘 말도 해.
Great, now I have guilt. Oh, I'm going for fearsome here, but I just don't feel it. I think I'm just coming off as annoying.
<laughs>
사람이 나이를 먹으면 입맛이 진짜 바뀌는 것 같아요. 어렸을 적엔 파스타는 무조건 토마토 파스타만 먹었는데 점점 크림 파스타도 먹게 되고 근래에는 아예 안 먹던 오일 파스타에 꽂혀서 종종 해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오일 파스타를 만들어 먹었는데 또 그 맛이 당겨서 오늘도 파스타를 만들어 보려고요. 먹다 남은 바지락을 넣어서 봉골레 파스타로 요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팬에 올리브유를 넉넉하게 붓고 불을 켜주세요. 그 다음 편으로 썬 마늘을 넣어 향을 내줍니다. 그리고 페퍼론치노를 넣어줘야 하는데 왜 TV에서 보면 셰프분들이 재료를 손으로 막 찢어서 넣잖아요. 저도 괜히 따라하고 싶어서 그렇게 찢어 넣었는데 와, 손이 너무 매운 거예요. 여러분은 꼭 칼이나 가위로 잘라 넣어주세요. 하여튼 페퍼론치노를 넣고 향을 내면 바지락도 같이 볶아줍니다. 마트 와인 코너에서 진짜 제일 싼 와인을 골라서 파스타 조리용으로 구매해 사용해줬어요. 와인을 넣은 뒤에 뚜껑을 닫아 조개를 볶아주도록 할게요. 뚜껑을 닫고 이렇게 흔들어줘야 골고루 잘 익어요. 바지락은 마트에서 이미 손질된 걸 사서 해감을 따로 안 해줘도 불순물이 안 나와서 편하더라고요. 옆에 면을 함께 끓여주면서 나온 면수도 팬에 부어줍니다. 그리고 후추와 소금으로 간도 해줬어요. 오일 파스타는 따로 토마토나 크림 소스를 넣지 않으니까 다른 파스타를 만들 때보다 간을 강하게 해야 맛있더라고요.
저는 애초에 조개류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살까지 쪼그라들면 더 맛이 없을 것 같아서 면을 넣기 전에 조개는 따로 빼놨습니다. 이제 파스타 면을 넣고 잘 볶아주시면 되는데 이때 간을 다시 보고 입맛에 따라 조절해주세요. 그리고 면수와 올리브오일을 부어가면서 농도를 맞춰줍니다. 둘이 하나로 융화될 때까지 볶아주시면 돼요. 거의 다 완성된 것 같으면 조개를 다시 넣고 마무리해주세요. 전 매콤한 걸 좋아하니까 crushed pepper도 추가해줬어요. 이상하게 파스타는 대충 먹는 것보단 항상 이쁘게 플레이팅해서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면도 회오리 모양으로 잡아주고 그 위에 먹음직스럽게 소스를 부으려고 했는데 마음만 셰프지 몸이 두만두라 그냥 막 담아줬습니다. 그래도 나름 잘 완성한 것 같아서 기분은 좋았어요.
맛있어 보여. 맛있어 보여. 더워, 더워, 더워.
어저께 먹을 때도 진짜 맛있게 먹어가지고 먹기 전부터 맛이 생각나서 뭔가 들뜨게 되더라고요. 역시 이틀 연속 먹게 만드는 맛입니다.
일어났어, 언니도 먹으니까? 어미, 귀여워라, 내 식구. 아디유.
이번 봉골레 파스타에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저는 약간 덜 익은 파스타면을 좋아하는데 촬영 때문에 정신이 없었는지 조금 overcooking 됐더라고요. 뭐 그 점 빼고는 맛으로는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면이 불어서 그런지 뭔가 칼국수 느낌이 조금 나더라고요.
그래서 파스타 국물도 호로록 마셔줬습니다. 원래 봉골레 파스타는 모시조개로 만들어야 오리지널이라고 하던데 제 생각엔 무슨 조개를 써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전 바지락을 썼지만 진짜 진짜 맛있었거든요. 조개류를 안 좋아하는 저도 이번엔 폭풍 흡입해줬습니다. 바지락 살도 통통해서 꽤 맛있었거든요. 파스타 만들 때는 이상하게 항상 1.5인분이 되는데 이번에는 1.5인분인 게 아쉽게 느껴질 만큼 흡족한 식사를 했습니다.
다 먹었어요.
맛있었습니다. 곧 또 해먹을 거예요. 봉골레 파스타 식사 끝!